내가 볼 때 좋은 나이는 스물일곱. 왜냐하면 스물일곱에 성주운이 들어와요. 용이랑 범이 만났다 하지만 요번 용은 청용이기 때문에 범이랑 비등비등해요.
아.
비등비등하기 때문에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우리 호랑이띠, 범띠.
네, 범띠죠.
네.
갑진년 범띠 일월부터 십이월생 분들의 이제 초반 운기를 한번 볼게요.
음력 일월이죠?
이거는 제가 볼 때는 그냥 통계를 얘기해 준 거지 이게 백 퍼센트 맞다고는 아니에요. 왜냐면 사람마다 태어난 연월일시들이 다 틀려요.
음,
그냥 보편적으로 제가 따졌을 때 이거를 보는 거지 이게 틀리다고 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음,
왜냐하면은 왔을 때 이분이 살아간 흐름 아니면은 태어난 일, 시 모든 게 다 틀리고 직업 환경들이 틀리기 때문에 점사는 틀려질 수 있다는 점 양해하시고 이거는 그냥 참조만 하시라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통계를 그냥 얘기를 해드리는 거야. 범띠분들 보면은 범띠분들도 되게 역마살이 강해요.
어, 어,
움직임, 많이 움직이는 직업들을 많이 해요. 사업을 하셔도 자기가 대표 자리에 앉아도 내가 영업을 하든 직원들처럼 바쁘게 바쁘게 흐름을 움직여야 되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음,
그래서 범띠분들 보면은 사업가 중에서도 밖으로 영업으로 사업을 뛰시는 분들도 있고 부동산으로 일하시는 분도 있고 직장 생활을 해도 자꾸 외근을 나, 나간다든가 출장을 간다든가 이런 분들이 되게 강해요.
음, 외근, 어,
근데 범띠분들이 손해 아닌 손해를 보는 게 자기 주장에 딱딱딱 철두철미하게 이걸 사람들한테 강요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게 좋았다가 사람들이 점점 점점 그만 좀 했으면 그만 좀 했으면 좀 이렇게 절레절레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약간 나의 성향을 조금만 누그러뜨리고 남의 얘기를 귀 기울인다면 손해를 안 보겠죠.
어려워. 어, 음, 음,
자, 일월생 분들 볼게요. 일월생 분들, 우와, 사주 세죠. 범이 벌써 세 마리야. 범범범이야.
아,
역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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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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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요.
음,
엄청 바쁘다. 몸으로 바쁘다. 어, 일월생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해외 기운도 강해요. 그래서 넘어갈 일이 있다.
음,
물 건너고 넘어갈 일이 있다. 바쁘다 바쁘다. 되게 바쁘기 때문에 이렇게 바쁘게 살다 보면은 오히려 내 운기는 더 터진다.
음, 음,
괜찮다. 근데 건강관리해라. 몸이 너무 바쁘니까는 건강으로 몸으로 지친다는 말이 나오기 때문에 건강 유의하시길 바랄게요.
음,
그리고 이월생들 볼게요. 이월생들은 좀 안 좋아요. 진짜 사고수 조심. 어, 사고수가 되게 크게 비쳐요. 바쁘게 움직인 만큼 몸도 쇠약한데 생각이 너무 많고 해야 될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게 지치다 보니까 이게 사고수도 미쳐요. 과로 조심해라.
음,
지금 하는 일 열심히 하는 거 좋지만 몸에 칼 댈 수도 있고 건강수 진짜 많이 챙기셔야 될 거예요.
음,
어, 많이 몸수로 치인다는 얘기가 나와요. 조심하세요. 삼월생분들 바쁘게 움직인 만큼 사람들이 새롭게 들어온다. 새로운 인연의 사람들이 펼쳐지면서 인덕으로 귀인으로 웃음꽃이 핀다. 사람들 때문에 되게 웃는다는 얘기가 많이 나와요.
음,
어떻게 보면은 자존심도 되게 센 분이 범띠생 중에 삼월생이에요.
왜냐면 삼월생 하면은 용이랑 범이 만나. 용이랑 범이랑 막 티격태격해. 하지만 이게 사람들한테 이렇게 뿜뿜하는 게 있어. 사람들을 좀 장악하는 게 있어.
음,
범과 용이 만났기 때문에 사람들의 장악력이 되게 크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약간 서프라이즈를 받을 수 있는, 그러면서 새롭게 주변에 사람들이 나타난다.
음, 음,
그러니 좋다. 어, 좋아요. 그리고 사월생을 볼게요. 사월생 분들, 어, 대박이네요.
오,
하시는 사업이 더 번창하고 올라간다. 대박을 친다.
음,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치고 가라.
음,
내가 하고 싶었던 거 더 확장을 해도 되고 움직여도 되고 뭐든 네가 하고 싶은 데 다 해라.
음,
운기 상승이 되게 최고로 좋습니다.
음,
이제 오월생으로 넘어갈게요. 오월생 분들 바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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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요. 오월생들은 말 그대로 말, 말달에 태어난 분들.
음,
안 그래도 범띠에 역마살이 있는데 말달에 지살에 역마에 진짜 이분들은 가다가 넘어지면은 남들은 멍들고 이 사람 부러지고 뭐하고, 지살에 역마가 부딪혔을 때는 사고수, 이분들은 사고수에 칼댈 수도 있고 관재, 이조심 이런 거 다 껴있네요.
음, 음.
너무 내 주장 펼치지 말아라. 사람들한테 손절당한다. 사람들이 어 사람들한테 다 끊어져 나가는, 어떻게 보면은 이것 때문에 관재 아닌 관재가 낄 수도 있어요.
아, 손절 당한다. 음, 음,
관재, 시비, 구설, 소송, 돈으로 손해, 사람으로 손해, 가진 거를 많이 이룰 수 있으니 조심해라.
음,
어, 조심해야 돼요. 오월생분들. 자, 유월생으로 넘어갈게요. 유월생분들이 보면은 남들한테 너무 퍼줘. 퍼주는 걸 너무 좋아해. 퍼주는데 그 퍼준 만큼 그게 지금에서는 돌아와. 갑진년에는 내가 퍼준 것만큼 그만큼 사람들이 나한테 인정을 해주고 뜻밖의 귀인이 나타나서 나를 힘들었던 거에서 구제해주고 꺼내주고 사람의 인연으로 좋은 일이 있다.
어, 음,
웃음꽃이 핀다.
음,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주 좋아요. 칠월생으로 넘어갈게요. 범띠 칠월생분들 보면은 바쁘다 바쁘다 바쁘다. 머리 굴리다가 내가 손해 아닌 손해. 머리 굴리지 말아라.
음,
몸 바쁘게 움직이고 뭐하고 하는데 네 머리, 머리 굴리다가 그 머리 굴린 거에 사람들한테 인켜서 구설 아닌 구설이 낀다.
음,
조심해라. 근데 움직임 수가 많기 때문에 조심해라.
음,
사고수 조심. 진짜 사고수 조심해야 되는 게 몸으로 많이 치일 수도 있어요.
음,
조심하세요. 팔월생 분들 볼게요. 아유, 팔월생 분들 보면은 도화가 짙다.
음,
사람들 속에서 웃음꽃이 피는데 우왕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나 있어. 뭐 이거 이거를 좀 자제하세요.
어, 음,
그래야지 이 도화가 꽃을 폈을 때 진짜로 주변에 좋은 사람들만 귀인과 인덕으로 이렇게 흘러가는데 이 도화가 잘못해서 뒤집어지면은 망신입니다. 그럼 팔월생 분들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음,
자, 구월생 분들 볼게요. 와, 구월생 분들은 좀 안 좋네요. 갑갑증에 갑갑증, 힘들다, 우울감, 상실감, 지친다.
음, 음.
내가 열심히 했는데 돌아온 거는 오히려 아무것도 없다.
음.
그러니 이게 울기가 나고 화기가 난다는 말이 나와요. 내가 열심히 했고 진짜 맹목적으로 이만큼 했는데 왜 사람들이 인정을 해준 것 같다 나중에 자기들이 다 이렇게 누군가를 밀어주고 서포트 해주는 거 되게 잘했을 거예요. 근데 해준 만큼의 들어오는 대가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화가 나는 거죠.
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속앓이 너무 많이 보여요. 그러니까 적당히 좀 해주세요. 그 말이나 적당히 좀.
음.
자, 시월생으로 넘어갈게요. 시월생 분들, 아, 자존심 엄청 세요.
음.
이분들. 나 아니면 안 돼.
음.
내 말에 다 따라.
음.
그것 때문에 망신, 폭망, 구설, 시비.
망신. 음. 음.
자존심 좀 내려놔라. 자존심 뭔가를 조금 내려놔야지 내가 가질 수 있는 게 있는데 너무 내 주장에 내가 하라는 대로 안 하면은 뭐 이런 것 때문에 내가 사람을 손절하기 전에 그 사람들한테 손절을 당해요. 좀 내려놔라.
음.
자존심 부리지 말아라. 들을 때는 좀 들어라.
음.
그러면은 괜찮다. 자, 십일월생으로 넘어갈게요. 어, 십일월생 분들도 되게 좋아요.
음.
내가 한 만큼 그만큼 올라간다. 사업 확장해도 되고요. 이직해도 되고요. 이사해도 되고요. 새롭게 뭔가를 펼쳐도 되고요. 내가 하고 싶은 거 뜻을 펼쳐라. 금전 좋아요. 금전 인복 어, 다 좋아요. 좋기 때문에 치고 나가세요.
음.
어, 뭔가를 더 확실하게 펼치고 싶으면 화-, 펼쳐도 돼요.
음.
움직인 만큼 그만큼에 대한 성과가 많이 들어오는 해다. 좋다.
음.
상반기 흐름을 얘기하는 거예요. 좋다. 아주 좋아요. 십이월생 분들 얘기할게요. 십이월생 분들은 안 좋아요. 용두사미꼴이에요. 시작은 좋았으나 용의 머리를 시작했는데 나중엔 뱀꼬리, 손해 아닌 손해.
음. 음.
돌다리도 두들겨봐라. 진중해라. 너무 이거를 확 추진하지 말아라. 좀 천천히 추진해라.
우리 근데 범띠분들이 추진력 하나는 또
추진력 하나는 좋아요. 게다가 십이월생이에요. 소예요, 소. 소띠분들도 범띠랑 비슷해요. 약간 추진력, 아직 안 듣는 거, 귀 닫고 있는 거.
음. 음.
이분들은 귀를 좀 열어야 돼요.
음.
옆에서 주변에서 뭔가를 하려고 할 때 만류라고 이렇게 해라 할 때 그 얘기를 좀 들으시면은 손해를 안 보는데 내 뜻대로 펼치다가는 올라가요.
음.
올라가기는 쭉 올라가는데 떨어질 땐 순식간에 떨어져요.
음. 음.
그건 절벽에서 뚝 떨어지겠죠. 별로 안 좋아요.
음.
그러니까 처음에 어 나는 괜찮은데 하다가 나중에 떨어져 추락할 때는 너무 아프다는 거죠. 시, 어 죽을 수도 있어요.
죽을 수도 있어요.
뭐 아니면 도가 십이월생 분들이에요.
네.
하는 거 그냥 잘 지키고 펼치는 거는 좀 뒤로 미뤄둬라.
음.
상반기에 뭔가를 팍 펼치려고 하지 마라. 차라리 하반기로 가서 해라.
음.
상반기에는 움직이면은 다 손해예요. 십이월생 분들. 그러니 조심하시는 거고, 내가 볼 때 좋은 나이는 스물일곱.
음.
왜냐하면 스물일곱에 성주운이 들어와요.
음.
용이랑 범이 만났다 하지만 요번 용은 청룡이기 때문에 범이랑 비등비등해요.
아.
비등비등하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래서 성주운이 초년 성주이기 때문에 이 성주 때 이분들이 스물일곱 대 이직을 하거나 뭔가 계획을 하고 결정하는 일이 있을 거예요.
음. 음.
할 때 잘 추진하면은 괜찮아요.
음.
서른아홉은 그닥 내가 볼 때는 지금 아홉 수기 때문에 아홉 수는 좀 조심해야 돼서 서른아홉은 좋다는 얘기 안 나오는데 쉰하나 오히려 또 대운이에요.
음.
오신 하나는 대운이기 때문에 잘 치고 나간다면 얼마든지 괜찮다.
음. 음.
그것만 유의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